하나님 아버지, 로마서 5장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여기심을 받게 하심을 감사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지금 서 있는 이 은혜의 자리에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될 소망을 품고 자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지 않으셨다면 죄인으로 형장터로 끌려가야 마땅하며 영원한 지옥불에서 살아야 했을 텐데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셨기 때문에 오늘에 이르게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런 좋은 하나님을 원망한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의롭다 인정해 주십니다. 그리고 저는 예수님 때문에 아버지께로 갈 수 있습니다. 또한 아버지께서 저와 항상 함께 계셔 주시기에 제가 어떤 두려움도 하지 못할 일도 없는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기적의 손으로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기만 하고 의지만 하면 됩니다. 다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일을 하느냐, 하나님의 뜻을 위한 일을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하나님, 깨우쳐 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알기에 이 믿음으로 행하는 그 모든 말과 행동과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의지 감사하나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피가, 예수님이 죽으심, 예수님의 부활이 헛되지 않는 일생이 되어줄 수 있도록 겸손, 눈물로 신임의 기도를 하며 살게 하시고 우리 주님 그러셨듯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실시간 현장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주님 세우신 종과 종들과 함께 해주시고 성령의 권능이 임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임재가 충만한 능력이 충만함이 있게 하옵시고 병마가 떠나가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서는 귀한 자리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귀한 책이 저에게 있습니다. 저에게 주셨습니다. 이 책이 잘 전달되어서 안 못 보는 사람이 볼 수 있게 하시고 또한 어둠에서 빛으로 악의 세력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야 할 곳을 알려주시고 깨워주셔서 능히 발걸음을 그곳으로 가서 잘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모든 순간순간 이후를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책임져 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제 뜻이라면 거두시고 제 의를 위한 것이라면 거두소서. 평산 책방에 이 책이 전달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에게도 이 책이 전달되어서 그곳을 통하여 전 세계로 뻗어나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만날 수 있게 해주시고 잘 전달되게 해주시고 그 종에게도 감화감동 주셔서 이 책이 그곳에서 전시가 되어지고 팔려지고 또 세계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희 처자식과 부모 형제와 가족 친지들과 제가 아는 모든 자들과 무릎신학교와 무릎신학교 세우신 종과 종들과 함께하는 모든 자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살펴 주시옵소서. 강건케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